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옆 사람 꼭 손을 한번 잡아보십시오. 그래 인사하면 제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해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은혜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이 나지르와 나자르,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면 하나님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고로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인 줄 믿습니다. 지난 시간을 잠깐 상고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은 수치스러운 사사들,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 사사라는 히브리 말이 쇼페팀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쇼페팀은 구원하는 자들, 건지는 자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사사를 세울 때 이스라엘을 죄악 가운데, 우상을 섬기는 가운데, 범죄한 가운데, 속박받고 억압받는 자들 가운데 그들을 구원해내고 건지는 자로 부름받은 자들이 사사예요. 그런데 이 수치스러운 사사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십오 년 동안 그들의 손에 맡겼는데, 이 입산과 엘론과 압돈은 그들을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 가운데 건지고 구원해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은 자기의 영광과 자기의 쾌락과 향락에만 빠져 있었기에 그들을 향해 우리는 수치스럽다, 창피하다, 부끄럽다 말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가장 먼저 첫 번째 사사는 입산. 입산은 아들 삼십 명, 딸 삼십 명을 뒀는데 칠 년 동안 사사로 있으면서 그가 한 일은 아들, 딸 시집 장가 보내는데 칠 년의 세월을 허비했어요. 수치스러울 수밖에 없죠. 현직에 있으면서 아들, 딸 결혼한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백성들의 고혈을 짜냈겠냐고요. 입법, 사법, 행정권을 다 가진 사사의 아들, 딸이 결혼한다면 어찌 축의금, 부조금을 안 가져, 안 낼 수 있겠냐고요. 그러니 얼마나 백성들은 도탄에 빠졌을까. 참 수치스럽게 짝이 없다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입산의 뒤를 이어서 사사가 된 자는 엘론이라는 자인데, 이 자는 더 형편없었던 자였어요. 정말로 수치스러워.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를 있으면서 그 한 일은 아무것도 없고 자식 하나도 낳지 못하고 오직 자기가 한 일은 아얄론, 자기 이름을 따서 성 하나 세우고 죽었어요.
참 수치스럽게 짝이 없던 인물이죠. 그 뒤를 이어서 사사가 된 자의 이름을 성경은 압돈이다 그렇게 말해요. 이 압돈은 팔 년간 이스라엘 사사로 있으면서 한 일이라고는 자기가 긁어 모으고 받았던, 가지고 있는 모든 부를 자랑하는 것으로 팔 년의 세월을 보냈어요. 그가 한 일은 아들 사십 명과 손주 삼십 명에게 각자 나귀 한 마리씩 줘서 부를 상징하는 나귀 줘서 매일 성을 다니면서 부를 자랑했던 것. 요즘으로 말하면 아들, 손주 칠십 명에게 벤츠, 비엠더블유 사줘서 매일 아침이 되면 칠십 대의 벤츠와 비엠더블유가 마을을 한 바퀴 돈다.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일곱 대가 마을을 한 바퀴 돌아도 놀랄 텐데 칠십 대가 줄을 지어서 돌았다 생각하면 그가 한 일이라고는 그거밖에 없으니 자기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서 얼마나 사사로의 사명을, 책무를 감당 못해서 수치스러운 사사로 성경에 기록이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사, 오늘날 말하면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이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입든지 모든 것은 하나님 영광 위에 살아야 되는데 자기 영광 위에 살다가 죽으면 수치스러운 사사와 별반 다를 게 뭐가 있겠냐고요. 우리 또한 하나님이 죄악 가운데 건지시고 하늘나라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다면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 영광 위에 살아야 되는데 자신의 영광 위에 살면 수치스러운 성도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메시지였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십오 년의 세월이 흐르고 나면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는데 백성들은 타락하고 우상을 숭배해요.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이렇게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악을 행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악을 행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신 행동은 그들을 징계하는데 그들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 사십 년 동안 그를 넘겨주셨다, 파셨다 말씀이에요. 여러분, 블레셋, 지금으로 말하면 팔레스틴, 이 팔레스틴에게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주셨어요. 여러분, 이 팔레스틴, 이 블레셋은 자기들이 거주하는 지역이 지중해 연안에 붙어 사는 민족 족속들이에요. 여러분, 지중해 무역업을 해서 먹고 사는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무엇이 뭐 풍족해서 무역해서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길이 있었겠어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하는 일이라고는 무역업을, 어떤 무역업을 했나? 인신매매 무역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다가 애굽의 노예로 파는 것으로 자기들의 생업을 유지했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비참하고 처참했을까요? 그런데 이스라엘 무엇 때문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던지 오늘 성경에는 기가 막히게 구절 하나가 빠진 구절이 있어요. 여러분, 대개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면 하나님이 미디안에게 팔기도 하고 압, 암몬에게 팔기도 하고 뭐 블레셋에게 파기도 하고 넘겨주시기도 하면 그들이 그들이 압제, 비틀어 짜는 고통이 그들에게 엄습하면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한 행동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행동요? 여호와께 부르짖어 부르짖어 기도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이 고통, 이 억압, 이 압제가 너무 심하니 우리를 저들의 손에서 건져주십시오 라고 참회하며 회개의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것 참회합니다, 회개합니다. 이런데 이번 본문은 기가 막히게도 사십 년 동안 팔레스틴 블레셋에서 넘겨줘서 인신매매를 당하고 아들, 딸을 잃어버리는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했다라는 대목이 없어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까요? 자포 자기한 인생을 살다랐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십이라는 숫자는 우린 주목해 봐야 돼요. 성경의 사십이라는 숫자는 엄청나게 많이 기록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가운데 건짐을 받고 출애굽했을 때 광야의 사십 여정을 보냈어요. 엘리야가 사십 길을 갔어요. 그 사십이라는 숫자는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 의미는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첫째는 억압과 고통, 시험, 유혹의 숫자가 사십이. 그런데 또 하나의 숫자는 이중적 메시지가 있어서 새로운 시작을 지칭할 때 사십이라는 숫자. 인내와 금식과 고통을 이겨내고 유혹을 이겨내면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는, 주님이 사십 일 금식 마치신 후에 공생애를 시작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새로운 출발점이 사십이라는 숫자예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 사십 년 동안 억압받을 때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달, 그들을 그래, 네가 내게 부르짖지도 않고 참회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으니 그냥 너 다 멸망길로 가라. 하나님이 그렇게 버려두실까요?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니 그들을 찾아와서 건지실까요?
왜 묻는 게 바보지. 하나님은 그들이 자포자기하고 모든 것을 포기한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해 내시기 위해, 건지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는데 어떤 사자를 보내는가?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소라 땅에 단 지파에 마노아라 하는 자가 있었으니 그에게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시고 그 마노아의 아내에게 기막힌 은총 하나를 주셔요. 그리고 그를 살려내시기를 원해서 나실인을 하나 주시겠다 약속하여. 이 소라 땅 단 지파에 마노아라는 자가 있었는데 그 아내는 잉태하지 못해서, 임신하지 못해서 자녀를 출산하지 못하는 답답함 속에, 여러분, 여기에 잉태하지 못해서 출산하지 못한 마노아의 한 가정을 소개하는데 이것을 단지파 이스라엘 모두에게 던진 메시지. 여러분, 사람이 임신하지 못하면, 잉태하지 못하면, 출산하지 못했다라는 말은 생명이 없다라는 말이, 생명이 죽어 있다라는 말이. 여러분, 사람의 생명은 잉태하지 못하면 결코 자손이 없으면 큰 절망 가운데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암시하는 말이지요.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찾아와서 내가 임신하지 못한 이제 네가 임신할 거다. 그리고 출산할 거다. 그런데 그는 나실인, 나지르다 이렇게 말씀이, 나지르, 나실인이라는 히브리 말이에요. 여러분, 나실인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율법, 기준, 계명을 주시면서 나실인에게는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것 세 가지를 말해요. 오늘 본문에는 한 가지가 빠졌어요. 시체를 만지지 말라라는 본문이 빠졌는데 원래 나실인은 반드시 세 가지가 필요해요. 첫째, 독주를 마시지 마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마라. 둘째, 시체를 만지면 안 된다. 셋째, 그 머리에 삭도, 면도칼을 대면 안 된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나실인이 지켜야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 나실인이 태어나는데 그 태어난 이름이 나중에 등장을 하겠지만 삼손이라는 인물이 등장해요. 삼손이라는 이름의 뜻은 작은 태양, 그런 뜻이에요. 작은 태양, 이것이 무엇을 설명할까요? 오늘로 말하면 성도, 나지르, 나지르는 구별되다, 구별된 자, 헌신된 자, 거룩한 자.
오늘 성도된 우리를 지칭한 우리 모두는 나지르, 나실인, 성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구별된 자, 거룩한 자, 헌신된 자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첫째는 독주를 마시지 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면 안 된다. 부정한 음식은 먹으면 안 된다. 그렇게 명령하고 말씀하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인들이 술을 마시지 말라고 성경은 말할까요? 왜 우리에게 술 취하지 말라고 말할까요? 그 이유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우리에게 들려주는데 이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여러분, 술 취하지 말라. 이 취하다라는 말이 되게 재밌어요. 취하다라는 헬라 말이 메투스코라는, 메투스코라는 단어를 쓰는데 취하다라는 말씀이 충만하다는 말과 동의어예요. 술 취한 것, 술에 충만한 것, 성령에 충만한 것. 술에 충만할 건가? 성령에 충만할 건가? 술에 취할 건가? 성령에 취할 건가? 취하다라는 것은 동의어다란 말이, 동의어는 지배를 받다 그런 뜻이에요. 메투스코, 술의 지배를 받을 건가? 성령의 지배를 받을 건가? 여러분, 뭐 저는 술 동네를 안 살아가지고 잘 모르는데 우리 교회도 보니까 제가 기도를 한, 기도해봐야 되는데 기도 안 해도 이래 봐도 한 이십 퍼센트는 술을 가끔 마시는 것 같아. 자, 양심에 손을 얹고 나는 술을 마신다. 손 들어봅니다. 세 사람밖에 뿐이고 이거 몇 프로 안 되는데 영 점 몇 프로밖에 안 돼. 손 안 든 사람은 조사를 해봐야 돼. 내가 내 술 마시다 내한테 걸린 사람도 몇 명 되는데 이 양반들이 손을 안 드는데, 여러분, 우리가 술을 마시면 술을 왜 마십니까? 예, 기분 좋으라고 마시는데 취하라고 마시는 거예요. 술 취하면 어떻게 되는가? 오늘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은 방탕하게 된대요. 방탕. 근데 우리 교회는 술 마시는 사람도 취하지는 않는 줄 믿습니다. 방탕하지는 않는 것 같아, 내가 봐도. 여러분, 근데 술은 술이 술을 먹게 되고 술을 먹으면 취하게 되면 취하게 되는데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이 방탕. 이 방탕은 허비한다, 낭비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취하다라는 말은 무엇인가 술에게 지배를 받는데 이 지배는, 술은 어떤 걸 지배하는가? 뇌의 중추신경을 딱 지배한대요. 지배를 받으면 어떤 행동이 일어나는가? 인격이 무너지게 되고 인격이 무너지게 되면 하는 행동들, 이 행동이 아, 이게, 이게 조금 조심스럽게 세 명 손드는 사람 상처받지 마요. 지랄 발광을 해요. 지랄 발광을.
술에 취하면 지랄 발광을 한단 말이에요. 이 지랄 발광은 경상도 사람들만 쓰는 단어예요. 이게 표준말로는 개지랄 한다. 개지랄. 개지랄이 경상도에는 지랄 발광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개지랄을 한다. 지랄 발광이 왜 할까요? 술 취하면 중추신경이 딱 제압을 당하면 그렇게 술 취하면 비틀거린 거예요. 여러분, 지랄, 지랄이란 말은 순수한 우리나라 말인데 질알이라는 말이에요. 지랄. 질이 뭐예요? 길이에요, 길. 옛날 말로는 너 질가 나가봐라. 질, 예를 들어는 질가, 질을, 길을 질이라 그랬어요. 그 질 아래로 다닌다 이 말이래. 지랄, 지랄. 똑바른 길로 다녀야 되는데 길 아닌 곳으로 다닌다. 술 취하면 막 미나리 막 뭐, 뭐 수채 하숙으로 막, 막 가는 게 막 가는 그렇게 이 중추신경이 딱 지배를 받으면 술이 취하면 걸음이 안 되니 수채또랑으로도 가기도 하고 뭐, 뭐 기가 막힌 길이 아닌 걸로 막 가. 이것을 지랄 발광한다 하고 개지랄한다. 그러니 왜 우리가 술 취하지 말아야 되는가? 그 이유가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성령이 지배를 딱 받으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가? 사랑하게 되고 기쁨이 충만하고 온유하게 되고 남들을 격려하기도 하고 칭찬하기도 하고 행복이 넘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엇의 지배를 받을 것인가? 선택은 늘 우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술의 지배가 아니라 성령의 지배를 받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 자들의 특징은 어떠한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 올 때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 성령의 지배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설레는 마음으로 와요. 아이고, 오늘 또 어떤 예배 중에 어떤 말씀을 주실까? 오늘 찬양은 어떻게 할까? 오늘 기도는 나에게 어떤 기도가 대표 기도가 돼서 내가 아멘으로 화답할까? 설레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 그냥 형식적으로 오면 아무 기대감이 없이, 기대감이 없으면 어떨까요? 예배 중에 딴 생각하는 거예요. 조는 거예요. 눈 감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혹시 올 때 내가 연탄불 안 갈고 왔나? 가스불 켜놓고 오진 않았나? 이 생각으로 하다가 그냥 예배가 끝나고 집에 돌아가기 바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설렘과 기도로 예배하러 온 줄 믿습니다. 그런 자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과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둘째, 시체를 만지지 말아야 된다. 여러분, 시체는 뭐가 시체인가요? 죽음의 결과물이 시체예요.
죽음은 사람에게 왜 찾아오는가요? 죽음은 죄로 인해서 찾아오는 거예요. 죄는 왜 생기는가요? 욕심이 생기면 죄가 생겨요. 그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죄의 시체는 죄의 결과물이에요. 죄의 결과물이 되면 안 된다라는 말이죠. 그럼 죄는 왜 죄의 결과물이 죽음이고 사망이고 시체가 되는가? 죄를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는데요. 히브리서 십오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합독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아멘. 이 말은 모세가 히브리 사람으로 애굽에 살 때 고백했던 내용이에요. 여러분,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물의 건짐을 받아 애굽의 모든 학문을 다 터득하잖아요. 다음에 바로가 되는 왕이 되는 일 등으로 왕자로 잘 자랐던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 왕자로 모든 것을 다 소유한 자로 사는 것이 얼마나 기대고 설레고 즐거움과 기쁨이 넘쳤을까요? 그런데 모세는 자기 정체성을 알았어요. 나는 히브리인이고 하나님의 사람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바로의 공주의 낙, 죄는 즉 낙, 즐거움이란 말이에요. 죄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지르로, 나실인으로, 성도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고 고난받기를 자청했대요. 여러분, 나지르, 나실인, 성도된 우리는 구별되고 구별된 자, 헌신된 자, 거룩한 자는 이 땅에서 고난받는 것을 피하면 안 돼요. 왜요? 영원한 즐거움이 우리에게 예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포기하면 세상의 죄악, 즐거움을 누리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죄악을 누리면 그 결과물은 죽음이라니까요. 이것을 아는 자는 결코 나지르, 나실린 성도의 삶을 포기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거 포기한 자는 시체. 우리는 거룩하게 구별돼서 나지르인이 된 줄 믿습니다. 성도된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린 죽음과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죽음을 만지지 말아야 돼. 안 만져. 죽음은 나하고 상관이 없다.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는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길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어요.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함. 내가 어떤 좁은 길, 협착한 길을 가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주님이 나를 지키시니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고난받는 걸 자청하는 것, 이게 나지르, 나실린 성도된 우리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는 바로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아야 돼. 머리에 면도칼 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린 지금 오늘이 머리카락에 면도칼 대고 삭도 대지 않는 것이 성도, 나지르, 나실린이란 말인가? 그렇지 않아요. 이 말은 머리 위에 누군가가 있다라는 의미예요. 우리 머리 위에 누군가가 있나요? 예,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고 계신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이에요. 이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는 것은 무엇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네 위에 누군가가 있다. 그 누군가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 말씀하는 거예요. 자, 옆 사람 얼굴 쳐다봅니다. 물어봅니다. 네 누구? 네 누구냐? 너는 누구냐? 물어봐요. 그럼 대답을 하세요. 내가 누구다 말해요. 말하라니까. 네 누구 물으면 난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지르다. 나실인이다. 거룩한 성도다. 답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자예요. 이걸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머리에 면도칼을 대지 말라. 왜 남자의 머리카락에 나실린이 머리카락에 면도칼을 대면 안 되는가, 삭도를 대지 대면 안 되는가를 성경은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도 우리 한 목소리 합독해 봅니다. 시작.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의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아멘. 여러분, 고대 시대, 구약 시대, 유대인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자가 긴 머리를 가지면 부끄러움 수치가 되는 거예요. 여자가 머리가 짧으면 수치가 되는 건데 요즘은 뭐 남자 머리가 더 길고 여자 머리가 짧은 머리가 수두룩해 수두룩해. 여자의 긴 머리는 자랑거리지만 남자의 긴 머리는 부끄러움이 되는 거예요. 부끄러움. 나실린은, 나지르는, 성도는 이 땅에 살아갈 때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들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비난받고 박해받고 핍박받는 거예요. 그래야 천국이 내 것이라 주님 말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세상 사람한테 존귀함 받고 칭찬받으면 자신 돌아봐야 어, 내가 나지르 맞나? 나실린 맞나? 성도 맞나?
부끄러움을 당하는 건 당연히 여겨야 돼요. 여러분, 요즘은 뭐 교회 올 때 성경책 옆구리 끼고 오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우리 어릴 때에도 늘 성경책을 옆구리 끼고 교회 갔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 저 예수회 간다, 예수 예배당 간다 이랬거든요. 그러면 예수 처음 믿고 어, 등록하면 성경책 주면 아이, 자도 예배당 가나 이래, 이게 부끄러움 당해서 신문지에 둘둘 성경책 말아가 옆구리 끼고 오는 다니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우리 촌에서는 돌가루 푸대를, 돌가루 푸대가 뭔지 모르지요? 시멘트 푸대 가지고 이게 말아가지고 교회 오는 분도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쟁이란 말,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은 성도 나지르, 구별된 자, 거룩한 자, 헌신된 자는 반드시 그 삶을 살아야 되는 게 그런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을 다 허물어뜨린 자가 누군가? 앞으로 자세히 소개할 거지만 삼손이라는 자예요. 삼손의 이름 뜻은 작은 태양이에요. 태양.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소금된 자, 빛된 자가 수치스러운 부끄러움을 당할 걸 타당해요. 술 취해서 개지랄, 지랄 발광을 해서 그 들릴라의 기생의 품에 안겨서 형편없는 삶을 살고 온통 시체 사람을 죽이고 하는 일들에 매진했고 결국 자기 머리에 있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지배를 받지 않은 채 면도칼을 대서 머리가 깎여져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도 같지 않은가요? 이런 자를 그냥 버려둘 수 없어서 나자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올 수밖에 없었고 그분이 우리를 살려내신 거예요. 이 나지르와 나자르 차이, 점 하나 차이가 얼마나 위대한지. 나지르는 구별 거룩 헌신이지만 나자르는 구별되어진 자, 거룩하게 되어진 자, 헌신하게 되어진 자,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죄악 가운데 나지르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 성도의 삶도 감당하지 못해 다 타락하고 멸망하고 죽음에 있는 우리를 살리시내시기 위해 나자르, 나사렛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신 것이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긍휼의 출발점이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이 땅에 오신 그 참 빛, 참 태양이신, 작은 태양이 무너져 빛을, 빛을 잃었을 때 참 태양, 큰 태양이신 주님, 빛으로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건져내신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나지르를 기억하고 나사렛 예수 부여잡고 승리하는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주의 성호를 찬미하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월의 마지막 주를 허락하시고 부르심 앞에 응답할 수 있도록 은총 주셔서 우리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서게 하셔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나지르 나실인 성도임을 기억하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부여잡고 승리하고 구원받은 감격을 누리며 주의 성호를 찬미하기에 부족함 없는 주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